그리고 박지원님께서 트와이스랑 영디랑 반말하는 거 보고 싶어요. 반말 모드 한번 해주세요. 라고 하셨습니다.
영현아!
아니, 사실 저희가 연습생 때는 그 영어 이름이 공개가 됐잖아요, 세상에. 그쵸?
그치.
네, 저희 그래서 항상 그 영현 오빠라는 단어는 솔직히 데뷔하고 좀 익숙해진 것 같아요.
이거 낯설어요.
그치. 그럼 뭐라고 불렀었지? 그럼 뭐라고 불렀었지?
브라 오빠.
그렇게 저를 불렀었습니다.
네, 항상.
예.
네, 항상.
이형까지 하기도 너무 힘들었고요.
너무 길었죠?
네, 근데 모든 연습생들이 다 브라 오빠, 브라 오빠 이렇게 했었어요.
네.
브라 오빠 이렇게 불렀었던 것 같아요.
그 당시에는 영케이가 있기 또 한참 전이니까.
그쵸,
예, 그쵸.
맞아요, 맞아요.
저는 그렇게 불렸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
바로 제 과잠입니다.
Something you want to show us?
그리고 제 이름도 새겨져 있어요.
오, 네.
Okay.
Yes, yes.
Okay. So that says Brian.
네, 브라이언.
That's exactly what it says. Gang Brian.
네, 한국 사람은 세
<laughs>